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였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멘.
되는 집과 안 되는 집의 차이가 있다면, 되는 집은 사람이 좀 많이 다니고 들어가고 모이는 집이고, 안 되는 집은 사람이 아무도 찾지 않는 집이 안 되는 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집 문턱을 높이면 집안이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귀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그 사람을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냐면, 귀신 들려가지고 무덤가에서 막 그렇게 미쳐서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는 그러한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미치광이조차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주 하찮게 여기지 않고 피곤한데도 배를 타고 거기까지 풍랑이는데도 그 어려움을 다 헤쳐가면서 그를 만나려고 가셨다고요. 그걸 보면 하나님은 참 사람을 아끼는구나. 그렇게 사람을 아끼고 사람에 대하여 배려하는 것, 이것이 곧 사랑입니다. 사랑이란 뭐냐? 배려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배려할 줄 모르면 말로 내가 너를 사랑해 막 이렇게 얘기할지라도 그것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배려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배려라는 것은 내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하는 것이 배려거든요. 아픈 사람의 입장에서, 약한 사람의 입장에서, 상처받은 사람의 입장에서, 힘든 사람의 입장에서, 그걸 우리가 모르고 내 입장에서 하려고 하면 뿔딱지가 나요. 화가 나요. 그리고 속상해요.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그래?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속에 배려가 부족하면 내 속이 뒤집어진다고요. 누가 손해일까요?
내가 손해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을 하고 배려를 하면 그걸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지만 배려하지 못하고 속이 뒤집어지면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억지로 하려고 그러면 또 그것도 너무 힘들어요. 억지로 할 때마다 그게요, 나에게 하나씩 하나씩 막 이를 악물고 참아야지, 견뎌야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도 큰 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가장 힘든 게 돈 없는 것보다도 더 힘든 게 사람을 참는 거예요. 사람을 참는다는 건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상처가 생기거나 갈등이 생기면 에이, 차라리 헤어져 버리자. 그래갖고 이혼도 높아지고 또 사람들과 이별도 많고 갈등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건 쉬운 방법이고, 그게 아니라 어떻게 이 갈등과 이 아픔과 이 힘든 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 힘으로는 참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 속에 성령이 오셔서 사람을 보는 눈, 그를 생각하는 내 마음의 형태를 성령께서 다 이렇게 나를 잡아주시면 불쌍하게 여겨져요. 나를 욕하는 그 사람이 불쌍하게 보이고, 나에 대해서 막 반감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내 마음이 안타까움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 내가 그를 배려할 때 힘들게 배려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해서 배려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돌봐주는 건 힘든 것이 아니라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돌봐주는데 그 돌봐주던 자녀가 멀리 떠나면 그 빈자리가 너무 커서 차라리 내 돌봐줄 때 힘든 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아끼는 거, 사랑하는 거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냐면 남들이 아예 근처에 가기도 싫어하는 문둥병자인데 주께서 나를 원하시면 고치실 수 있나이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내가 원하노니 나음을 입어라. 그러면 고쳐지고요. 주께서 나를 만져주시면 내가 건강해질 수 있나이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를 만져주세요. 말씀만 하시면 우리가 건강하겠나이다. 그럼 주님이 건강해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걸 보면 주님의 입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에 맞춰서 다 해주세요. 우리 주님이 나를 안수해주면 내가 낫겠다. 그럼 안수해줘요. 우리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면 내가 낫겠다. 그럼 말씀해 주세요. 우리 주님이 나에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다 배려해서 명령만 하시면 내가 괜찮아지겠다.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사람을 그렇게 배려하세요. 심지어는 동네에서 유명한 죄인이라고 소문난 여자. 아마 죄인으로 소문난 여자니까 그 여자의 품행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왜 저쪽은 이렇게 하고 그냥 쳐다만 보시닙니까? 다시 한번 여쭤볼까요? 그 여자의 품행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나빴을까요? 저는 품행이 방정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저기 이렇게 전봇대 같은 데 이렇게 붙여 있는데 보면 20대 젊은 여자로 품행이 방정한 자를 구함 이렇게 돼가지고 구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딘가 보면 야간 없어 이런 데서 구하더라고요. 아마 그 여자도 그 중에 하나였을 것 같아요. 동네 사람이 다 알아요. 그런데 그 여자가 예수님께 왔어요. 초청받은 여자가 아니에요. 근데 와서 예수님 옆에서 자꾸 울고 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여자를 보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설교를 해야 되고 그 앉아 계신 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가르치셔야 되는데 그거에 크게 방해가 되는데도 그냥 둬요. 그러다가 그 여자가 울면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발을 만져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추문이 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예수님의 소문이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냥 둬요. 그러다가 이 여자가 눈물방울이 뚝뚝 떨어진 예수님의 발에다가 입을 맞춰요. 야, 이건 뭐 저 둘 사이 도대체 무슨 사이야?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냥 둬요. 사람들은 뒤에서 수근수근해요. 저 여자가 그런 직업 여성인 걸 모르나? 아이고, 예수님한테 저 여자가 저러는 거 볼 때 아이고 예사 사이가 아닌가 봐. 막 이렇게 하는데도 그냥 둬요. 그러다가 그 여자가 가져온 향유를 탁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다 붓고 그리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그걸 씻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시몬아, 이 여자를 보느냐? 그러면서 나는 네 집에 왔을 때 감람유로 내 머리도 씻어주지 않았고 물로 내 발을 씻어주지도 않았지만 이 여자는 아까부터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내 발에 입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향유컵을 깨뜨린다. 이 여자가 용서받은 것이 너무 커서 그래서 그 감격과 사랑 때문에 이러는 것이다. 내가 한 가지 물어볼까? 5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하고 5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다 주인한테 탕감을 받았다. 그렇다면 그 중에 누가 더 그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우리 다 알잖아요. 많이 탕감받은 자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래, 이 여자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이유는 그의 죄가 다 탕감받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여자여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는 그 결과를 보고 쉽게 그냥 아, 그랬구나 이러지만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겪어야 했던 그 많은 어려움들을 주님은 다 참아요. 그리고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이라고 믿어요. 그리고 그 여자를 배려해요. 이게 사랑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렇게 사람을 아끼세요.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느 것보다 귀하냐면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하늘과 땅보다 귀해요. 그 사람이 없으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 세상의 모든 천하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있어야 그 모든 것이 다 소용한 거예요. 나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도 이 세상에 다 있다 해도 내가 없으면 다 소용없어요. 그러므로 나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 세상 모든 것보다 내가 더 중요한 거지요. 모두가 다 그런 거예요. 그것을 인정해주고 그걸 배려할 수 있는 것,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사랑해요, 나 예수 믿어요 하면서 사람을 홀대하거나 사람을 하찮게 여기거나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모른다면 그분은 예수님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사람을 아끼셨는지 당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도 자기 코앞에 와가지고 자기를 고발하고 자기를 괴롭히고 평생을 쫓아다니면서 자기에게 해를 끼쳤던 그 사람들조차도 머리를 흔들면서 야, 너가 정말 구세주면 내려와 봐, 그럼 우리가 믿을게, 이러면서 침 뱉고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심지어는 자기에게 못질을 해서 자기 손에 못을 박고 그리고 그 밑에서 자기의 옷을 벌거숭이로 만들고 그 옷을 제비뽑게 하는 그 로마의 군인들조차도 우리 주님은 단 한마디도 저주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뭐라고 아버지께 이야기하냐면, 아버지여, 저들이 몰라서 저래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우리 주님은 그런 사람들조차도 사랑하신 거예요. 내 사랑의 대상이라고 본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만분의 일만큼이라도 안다면 우리는 사람에 대하여 눈을 높이거나 문턱을 높이거나 우리의 입을 그렇게 삐죽삐죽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 사람이 많이 찾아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고 그런 사람이 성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성공하는 사람은 사람이 많이 몰리는 사람이거든요. 사람이 왜 찾아올까요? 우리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나한테 뭔가 얻을 게 있으니까 오겠지. 그럼요. 줄 게 있어서 받을 게 있어서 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아무것도 줄 것도 없고 받을 것도 없는 사람한테는 안 가요. 아무도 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 막 찾아오면 에이, 저 사람 나한테 뭔가 얻으려고 왔어. 에이, 저 사람 나한테 뭔가 이익이 되니까 왔어. 그걸 이상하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당연하게 볼 수 있어야 돼. 아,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내가 더 많이 베풀 수 있고 더 많이 줄 수 있고 내가 그들을 더 많이 그들이 나를 필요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축복의 통로가 돼야 돼. 여러분, 이 세상에는 서로서로 이렇게 돕고 사는 그러한 곤충들도 참 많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개미가요, 보면은 가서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먹으면 개미 그 똥구멍으로 그 시큼한 물 같은 게 싹 나오나? 아니, 잘못 말했어요. 개미가 아니고 그게 그 뭐 진딧물이라고 그래요. 진딧물. 그 진딧물은 톡 건드리면 진딧물 그 똥구멍으로 그게 물이 싹 나오는데 그게 시큼하고 달달한가 봐요. 근데 그 진딧물을 잡아먹는 게 무당벌레래네요. 근데 그 무당벌레로부터 진딧물을 지켜주는 게 개미래요. 근데 그 개미는 그 진딧물한테 그걸 먹으려고 진딧물을 잡아먹지 않고 진딧물을 딱 물고 다른 장소로 옮겨주기도 하고 또 진딧물을 무당벌레로부터 지켜준다네요. 얻을 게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받아먹을 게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악어가 새를 잡아먹지만 악어새는 안 잡아먹어요. 왜냐하면 입을 아 벌리고 있으면 악어새가 날라와가지고 악어의 이빨 사이에 낀 모든 찌꺼기를 다 콕콕콕콕 쪼아서 먹어주니까 이빨이 안 썩잖아요. 그래서 악어가 그걸 알고 아 벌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아는 거예요. 그것들도 내가 얘 잡아먹어버리면 다시는 얘네들이 날 찾아오지 않아. 얘도 나한테 먹을 게 있어서 오는 거야. 그 오니까 나도 이익이 되지. 여러분, 사람이 자꾸 찾아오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 자꾸 찾아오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려면 마음에 배려심이 있어야 되고 줄 것을 자꾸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찾아온 사람에게 더 많이 찾아와요. 사람은요, 싸움 구경, 불구경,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재밌는 구경이 있는데 그게 사람 구경이에요. 여러분, 사람 구경 얼마나 재밌는 줄 아십니까?
홍대 앞에 가가지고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 하나씩 하나씩 쳐다보세요. 무지 재밌어요. 목사님 해보셨나요? 네, 해봤어요. 거기에 제 이종 그 사촌이 그쪽에서 식당을 하나 하는데 가서 봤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이야, 사람들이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다니는데 외국인뿐 아니라 한국 사람도 키 크고 키 작은 사람, 코가 들창코인 사람, 코부리 사람, 또 딸기코인 사람, 연탄코인 사람, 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것만 바라봐도 너무너무 웃기고 재밌어요. 여러분 옆에 사람 보세요. 아, 웃으면서 보면 비웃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쳐다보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그렇지만 얼마나 재밌는지. 참 재밌어요. 공항에 나가서 보십시오. 사람 구경 끝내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이 많이 모였다면 일단 뭔가 하고 가봐요. 왜? 사람 구경하려고. 그래서 모이는데 더 모여요. 저는 우리 교회가 사람 구경하러 오는 사람이 있을 만큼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자리를 우선 지켜야 돼요. 다 지켜요. 죽방에서 큰 멸치잡이 하는 그걸 보면 그 대나무를 다 꽂아놨잖아요. 이게 대나무가 간격이 촘촘하게 쫙 꽂아놔야 거기에 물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가면서 멸치떼가 거기로 싹 모이거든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 예배자가 되라 그러면 그냥 예배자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리를 딱 지키고 있으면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가 우리를 보고 그냥 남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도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뭔가를 막 일을 해야만 되는 것은 아니고 지키고 있는 것만도 큰 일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을 보면 다윗이란 사람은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가 보니까 사람이 모이게 해서 쓰시더라고요. 이 사람은 시글락이라고 하는 지역에 피난을 가고 있어요. 그 시글락은 어디냐? 우리나라 말로 시글락 그러면 식은 도시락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정말 그런 지역이에요. 블레셋이라고 하는 땅에 일부 조그만 시골 동네예요. 거기에서 피난살이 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망명 정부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소문을 듣고 저 이스라엘에서부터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 성경에 보니까 기스의 아들 사울이라고 하는 왕의 가족 중에서도 와요. 심지어는 그의 그 족보 속에 든 사람들도 막 찾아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까지 와요. 여러분, 사람이 떠나는 사람은 망하는 사람이고 사람이 찾아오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사람은 사람이 자꾸 찾아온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이 말씀에 보니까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몰려오는지 역대상 12장 1절도 한번 보실까요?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활을 가지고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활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심지어는 사울의 동족인데도 그들조차도 다윗을 돕겠다고 오는 거예요. 야, 이렇게 되는 사람은 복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사람을 볼 때 강아지들이 왜 굶어 죽지 않는가? 사람을 볼 때마다 좋아해요. 볼 때마다. 주인집 아들은 퍼져 자고 있지만 그 주인집에 있는 강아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주인만 오면 자다 말고도 뛰어나가서 할렐루야 그래요. 꼬랑지를 막 흔들면서. 개가 무슨 나가서 노동을 합니까? 아니면 숙제를 합니까? 개가 무슨 그 주인한테 무슨 큰 보탬이 되는 어디서 돈을 벌어옵니까? 하나도 하는 거 없어요. 그래도 좋은 거 있으면 다 얻어먹어요. 왜냐하면 첫째, 말하지 않는다. 둘째, 무조건 좋아한다. 셋째, 항상 조금 아까 보고 또 봐도 항상 꼬리치고 좋아한다. 이게요, 우리의 인생하고 너무 똑같아요. 사람을 보면 무조건 웃고 좋아하는 거예요. 좋은 인상 만드는 사람은 망하지 않아요. 웃기만 잘해도 망하지 않아요. 인사만 잘해도 성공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폼 잡고 있다고 성공하지 않아요. 뒷짐지고 있다고 성공하지 않아요. 낮아지고 겸손하게 사람을 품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이렇게 하는 사람이 거저 그렇게 되느냐? 아니에요. 성령이 감싸주셔야 그리 돼요. 여기에 보니까 다윗에게 왜 원수의 집안 사람들까지 찾아오느냐? 왜 다윗에게 그 시골에 숨어 있는데도 거기까지 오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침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광야에 있어요. 들판에 있어요. 그런데도 거기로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왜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나라도 그래요. 저기 목 좋은 곳에 있어야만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고요. 음식 맛이 좋고 그리고 분위기가 좋으면 조금 시골에 있어도요, 그 음식점이 막 붐벼요. 사람들이 이제는 찾아가요. 그것처럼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축복이 막 찾아와요. 하나님의 복이요, 쫓아다녀요. 어떤 사람은 복을 받으려고 복을 잡으려고 막 쫓아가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멀리 멀리 도망가는데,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복이 쫓아와. 복이 막 찾아와요. 여러분, 세상 것은요, 이상하게 내가 쫓아가면 도망가요. 돈도 내가 잡아보려면 돈이 도망가. 사람을 잡아보려면 그 사람이 나를 멀리해.
이상하게 세상 것은요, 자꾸만 도망가요. 잡으려고 그러면 도망가요. 근데 이상하게 안 잡고 가만히 있으면 지가 쫓아와요. 세상이 그래요. 근데 누구에게 쫓아가느냐? 있어 보이는 사람에게 쫓아와요. 그 있어 보일 때 가장 있어 보이는 게 누구냐? 하나님이 함께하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사람에게 밟혀. 근데 그 맛을 내면 그거는 아주 귀한 그릇에 담아서 그걸 요긴하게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빛도 똑같아요. 그 빛이 꺼져버리면 그걸 등잔 밑에, 저 등경 밑에도 두지만, 그러나 빛이 환하게 밝을 때는 그거를 갖다가 등경 위에다 올려놓는데요. 사람들이 높여줘요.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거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거든. 그러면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되느냐? 그건 아닌 거예요. 베드로가 교회를 다녔어요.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교회 다니는 거지 뭐. 예수님이 전도해라! 그럼 둘씩 나가서 전도도 해요. 저 귀신을 쫓아라 하면 얘 쫓아와서 귀신도 쫓았어요. 가서 그 모든 걸 다 해. 그런데 참 기가 막힌 건요, 이 베드로가요, 예수님 잡히시는 그날 조그만 계집아이 앞에서도 절절매요. 그리고 엉엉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인생에 안 풀리고 울고 불고 별일을 다 해도요, 운다고 해결이 안 돼. 그런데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나지 않고 도리어 그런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걸 팍 돌파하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 그랬느냐? 성령 받고예요. 성령 받기 이전에는 베드로가 주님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가서 그물 내렸는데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니까 그제서 그물에 가득 채워주거든. 근데 그 예수님이 육신적으로 계시는 예수님이 있을 때는 되고 안 계시면 안 되고, 보일 때는 되고 안 보이면 안 되고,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교회 갔을 때는 믿어지는데 교회를 딱 떠나면 안 믿어지고, 교회 안에 있을 때는 내가 신앙인 같은데 예배당을 딱 나가면 내가 세상 사람하고 똑같고. 그게 베드로가 딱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성령이 오셔서 그 속에 딱 자리를 잡으니까 감옥에 가도 두렵지 않고 말씀만 전하면 막 성령이 임하고 죽은 자도 살아나고 기적이 나타나요. 그 어떻게 돼서 그러느냐? 이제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게 아니라 아예 그분을 내 속에 모시고 다니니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다녀도 성령을 못 받고 다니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가만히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아이고, 귀신 쫓아냈다니까요. 능력을 행했다니까요. 내가 주여 주여 한다니까요. 예배당 안에서 다 해요. 그렇지만 그게 귀신이 내 힘으로 나갔나요? 능력이 내 힘으로 이루어졌나요? 다 우리 주님이 필요해서 주님이 하신 거지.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아무도 없는 그 현장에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빛이 되고 있느냐, 내가 그 현장에서 정말 소금이 되고 있느냐. 제가 전에 어느 교회에서 섬길 때인데 선교사님을 파송해달라고 그래서 파송하려고 그랬더니 그분은 안 오셨으면 좋겠다고 그래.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아, 그분이 이 동네 와가지고 맥주 먹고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한테 인기가 없대요. 은혜가 안 된대. 그래서 결국은 못 보냈어. 그러니까 그분은 교회 안에 있을 때는 참 훌륭한 그런 빛이고 소금인데요, 밖에 나가면 어둠이고, 그리고 밖에 나가면 썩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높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게 베드로가 성령 받기 이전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얘기는 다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그의 속을 보면 그 속엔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책망하잖아요. 그 모든 지식은 하나님이 주신 게 틀림없지만, 너가 구원받은 거 틀림없지만, 그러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십자가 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 육신의 생각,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그 못된 생각, 그거 왜 그러느냐? 성령이 그 속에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 교회 다니려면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인격이 달라져요. 성령이 오시면서 우리 속에 계시면 영적인 수준이 높아져요. 말하는 것이 바뀌고 행동하는 것이 달라지고 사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다 보면 성령을 받으면요, 인생이 쫙 풀려나가는 거예요. 인생이 풀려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성경에 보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떡을 달라는데 돌멩이 줄 아버지가 어디 있고, 생선 달라는데 뱀 줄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리라. 그러면서 좋은 게 뭔가 그랬더니 성령이래잖아요. 성령. 성령을 받으면 그때부터 그 성령님이 내 속에서 역사하셔서 내 인생의 운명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꿔요. 그래서 점점 항상 그 사람의 주머니가 빈 지갑이었는데 어느 때부터는 그 지갑을 딱 열면 그 속에 하나님이 부요를 다 넣어놓으시기 시작해요. 그 사람이 가는 데마다 항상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인생이 거칠게 살아갔고 그의 얼굴을 보면 거친 인생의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 성령을 받고 나면 하나님이 천사 같은 사람들로 자꾸 바꿔주니까 얼굴 인상이 좋아지고요, 삶이 행복하니까 얼굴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살길 원하십니까? 성령 없이 살길 원하십니까? 성령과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까? 성령 받고 살면 생활이요, 내가 가기 전에 성령이 먼저 다 역사해 주세요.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있는 것도 찬송하며 넘어가게 하세요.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 있어도 거기서도 노래가 나와요. 여러분, 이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그런데 인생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한숨이 나와요. 세상에서는 남들이 볼 때 부러울 게 없다고 말하는데도 그 본인의 속에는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성령을 받은 자와 성령을 받지 않은 자는 하늘과 땅이에요. 성령 받으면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나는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하는 확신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떤 걸 만나도 두렵지 않아요. 이 담대함, 그리고 하나님의 현장에서 도와주심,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축복, 여러분이 맛을 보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